Auto Speed Vibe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자동차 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모델들의 최신 소식과 리뷰, 그리고 깊이 있는 분석을 전해드리는 곳입니다. 오늘은 오랜 세월 동안 럭셔리와 오프로드 성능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전설적인 이름을 소개합니다. 바로 새로운 세대 이천이십육 토요타 랜드크루저 하이브리드가 공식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첨단 기술과 전동화 powertrain, 그리고 에스유브이의 미래를 담은 대담한 비전을 함께 담고 있죠. 모험과 럭셔리, 그리고 효율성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이번 차량은 절대 놓칠 수 없는 모델입니다. 토요타 랜드크루저는 언제나 산과 사막, 도시 도로 어디든 정복할 수 있는 괴물 같은 존재로 알려져 왔습니다. 수십 년 전 처음 등장한 이후 강인함과 내구성의 상징이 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토요타는 혁신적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이 전설의 스토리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강력한 오프로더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더욱 스마트하고 효율적이며 친환경적으로 진화한 것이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토요타는 이번 랜드크루저를 통해 현대적이면서도 클래식한 헤리티지를 담아냈습니다. 정면의 그릴은 크고 당당하며 중앙에는 토요타 로고가 강렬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슬림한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첨단적인 인상을 주고 근육질의 펜더와 조각 같은 보닛은 강인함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세련된 테일램프와 라이트 바가 연결되어 현대적인 느낌을 주면서도 박스형의 전통적인 SUV 비율을 유지합니다. 도시에서도 험한 오프로드에서도 당당한 존재감을 발휘하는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진짜 핵심은 보닛 아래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랜드크루저 하이브리드는 이 점 사 리터 터보차지드 사기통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최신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삼백이십 마력 이상의 출력과 강력한 토크를 자랑합니다. 전기 모터가 가속을 부드럽고 즉각적으로 만들어주어 오르막이나 오프로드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동시에 연료 효율성과 배출가스 절감까지 챙겼습니다. 오프로더로서의 본질도 그대로 지켜졌습니다. 첨단 사륜 구동 시스템, multi terrain mode, crawl control, differential 잠금 기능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 어떤 지형도 문제없습니다. 하이브리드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는 험로 주행 시 더욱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여유로운 지상고와 정교하게 조율된 서스펜션은 도로 위에서는 편안함을, 오프로드에서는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전통과 현대적인 럭셔리가 어우러진 공간이 펼쳐집니다.
프리미엄 가죽, wood trim, 부드러운 소재로 마감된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움을 자아냅니다. 대시보드에는 십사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가 탑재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디지털 클러스터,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분위기 있는 ambient light까지 첨단 감성이 가득합니다. 또한 넉넉한 수납 공간과 유연한 좌석 구성은 실용성까지 챙겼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삼 점 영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긴급 제동 보조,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포함됩니다. 특히 오프로드 상황에서는 차량 하부와 주변 지형을 확인할 수 있는 trail 카메라 시스템과 예측형 지형 가이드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안전성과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연비 효율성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기존 가솔린 모델 대비 확실히 개선된 수치를 보여주며 장거리 주행이나 도심 주행에서 더 적은 연료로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랜드크루저 특유의 강력한 견인력과 오프로더 성능은 그대로 유지되었죠. 토요타는 다양한 trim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오프로드 중심의 합리적인 모델부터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파노라마 선루프, 통풍 시트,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포함된 럭셔리 모델까지 선택지가 넓습니다. 즉, 오프로더 애호가부터 가족 단위, 그리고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소비자 모두에게 맞는 구성을 제공합니다. 글로벌 SUV 시장은 치열하지만 토요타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전통과 혁신의 조화를 통해 하이브리드라는 실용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선택지를 제시하는 것이죠. 완전 전기차로 가는 대신 하이브리드를 선택한 이유는 전 세계 다양한 시장에서 충전 인프라 부족 문제를 고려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랜드크루저 하이브리드를 더욱 실용적이고 글로벌한 에스유브이로 만들어줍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업계 전문가들은 기본 모델이 약 육만 달러에서 시작해 풀 옵션 모델은 팔만 오천 달러 이상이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워, 기술, 전설적인 브랜드 가치를 생각하면 충분히 설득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랜드크루저 하이브리드는 단순히 새로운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전설의 부활입니다. 강인함과 혁신, 그리고 책임감을 모두 담아낸 모델로 오프로더의 영혼을 유지하면서도 환경까지 생각한 진정한 진화형 에스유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토요타가 이번 하이브리드 랜드크루저로 전통과 혁신 사이의 완벽한 균형을 잡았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전기차 혹은 가솔린 모델을 더 선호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uto Speed Vibes에서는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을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열정 가득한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